어, 장을 담그는 일은 엄청 설레는 일입니다. 어, 내가 담근 장이 나중에 어떤 맛이 날지 그걸로 음식을 해먹을 생각을 하면 가슴이 벌써부터 두근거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장 담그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누구나 담글 수 있어요. 너무, 너무 쉬워서 제가 라면 끓이기보다 쉽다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잘 발효된 메주를 항아리 안에다가 메주를 넣고 풀어놓은 소금물을 붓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쉬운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거기에 맛있는 장을 담그기 위한 비법, 다른 게 아니라 비율이에요. 비율. 무슨 비율이냐 하면 메주와 소금물의 비율, 그리고 또 소금과 물의 비율, 이것만 잘 맞으면 누구나 맛있는 장을 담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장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겠는데, 장을 담글 때 보시면 들어가는 게 콩으로 발효시킨 메주 하나에 소금 그리고 물, 이 세 가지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콩으로 만든 메주에 소금물을 부어서 일정 시간 동안 발효시켜서 나온 건더기 치댄 것은 네, 발효시키면 된장이라고 부르고, 남은 액체를 걸러서 다시 한번 발효를 시키면 그걸 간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된장과 간장, 고추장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우리가 전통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통장은 음, 전국의 모든 가정에서 초가 삼간부터 시작해서 구중 궁궐까지 어, 어느 한 집 빼놓지 않고 다 장을 담가서 먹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산업화된 장들이 세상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장 담그는 일을 잊어버리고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장 담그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장은 언제 담그는 게 좋으냐? 그럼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 사이에 메주를 만들었고 약 두 달 동안 메주 발효를 시켰잖아요. 그러면 그 메주를 가지고 장을 담그는데 대략 음력 정월 네, 일, 이월 요때부터 장을 담그기 시작을 하고요. 콩 한 말로 만든 메주에 물 이십 리터 그리고 소금 사 킬로그램 요 정도를 집어넣으면 네, 이른 장을 담그는 네, 비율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해봤을 때. 그리고 그 정도의 비율이 어, 된장도 맛있고 간장도 맛있는, 네. 그리고 적당한 양의 된장과 간장이 나오는 비율이 되더라고요. 어, 시간이 좀 더 지나서 날이 자꾸자꾸 따뜻해지기 시작을 하면 자칫 잘못하면 간장이나 된장에서 시큼한 맛이 나기가 쉬워요. 그리고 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곰팡이 같은 것들이 나기가 쉬워서 그 시기를 지나서 네, 한 달쯤 뭐 이렇게 지나서 담근다 이러시면 십 퍼센트 정도의 소금을 더 넣어서 소금을, 그래서 이십 리터에 사 킬로그램의 어, 소금을 넣어서 했다면 그 다음 달쯤 담근다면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뭐 또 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소금을 넣고 또 한 달쯤 더 있다가 장을 담근다 그렇게 하시면 오 킬로그램에서 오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그 정도 소금을 넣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장이 조금 짜져서 걱정이 된다 싶으시면 사실 간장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된장이 너무 짜지면 가을에 된장이 다 숙성됐을 때 그때 콩을 삶아서 찧어서 다시 한번 숙성을 시키든가 청국장 같은 걸 넣어서 숙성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짜게 되는 것은 걱정하지 마시고 네, 염도를 어느 정도 맞춰서 그 시기에 상하지 않고 잘 발효가 될 수 있도록 담그시는 게 좋겠고요. 간장은 스스로 안에 소금을 만들면서 염도 조절을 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장을 담가서 장을 가르기까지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때는 네, 메주 위로 혹시 네, 어, 곰팡이가 약간 생긴다든지, 그거는 이제 소금물 위에 떠 있는 네, 그 메주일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때는 메주를 간, 이제 소금물 속으로 네, 밀어 넣거나 네, 아니면 체 같은 거를 고운 채를 들고 가서 살짝 이렇게 걷어주시는 방식으로 하신다면 네, 장가르기 할 때까지 큰 문제 없이 네, 장이 잘 익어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흐르는 물에서 가능한 한 재빨리 먼지를 턴다는 기분으로 씻어서 건지시기 바랍니다. 네. 음력 정월에 장을 담을, 담글 때를 기준으로 해서 사 킬로그램의 소금을 이십 리터의 물에다가 네, 넣고요. 소금은 찬물이나 더운 물이나 녹는 속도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네, 열심히 저어서 잘 녹도록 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제 소금이 맑게 이렇게 잘 녹았기 때문에 항아리에 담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메주를 해서 다 넣었습니다. 이제 좀 전에 준비해 놓은 소금물을 부으시면 됩니다. 지금은 아주 맑은 소금물이에요. 메주로부터 네, 맛있는 물이 우러나기 시작하면서 색깔이 변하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는 연한 아메리카노 같은 색깔의 그런 물이 되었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간장색이 되거든요. 대추와 고추가 가지고 있는 붉은색이 약간 악기를 쫓아, 쫓아서 이게 장이 잘 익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양의 숫자인 일삼오칠구로 이렇게 보통 이제 넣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추를 다섯 개, 뭐 고추를 세 개 이렇게 넣으면 숯은 이렇게 하나 정도 이렇게 띄워서 네, 완성을 하게 됩니다.